그의 음성을 듣나니 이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같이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목자십니다. 아멘. 제가 고등학교 때였습니다. 제가 다니던 학교가 좀 넓은 학교였습니다. 넓은 학교다 보니까요, 이렇게 좀 장점이라 할까요? 단점이랄 게 있습니다. 속칭 정문 후문 말고요, 지름길이 있었습니다. 일명 개구멍이라는 <laughs> 이런 지름길들이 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누가 다니냐면요, 이제 등교할 때 되면 이제 선도부 선생님과 선도부들이 이제 요즘은 학교에 그런 거 많이 없잖아요. 근데 이제 그때 저 당시 때도 이제 복장 검사라든지 뭐 소지품 검사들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 걸릴 만한 친구들이 이제 거기를 자주 애용하는 겁니다. 근데 하루는 이제 제가 정문을 지나서 이렇게 쭉 지나가는데 제 친구 좀 멀쩡한 애거든요. 근데 갑자기 그쪽 쑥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너 왜 거기 안 다니는데 왜 다니냐 물어봤더니 하더라고요. 걸릴 만한 거 갖고 왔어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뭐냐면 캥기는 게 있으니까 어디로 온 거예요? 그 문으로 못 들어오고 어디로 온 겁니까? 개구멍으로 <laughs> 이렇게 들어온 겁니다. 근데 이 얘기를 왜 들으냐면 오늘 <laughs> 말씀이 딱 그 얘기잖아요. 뭐냐면 예수님께서 양의 우리를 이제 비유로 들어서 이제 설명하십니다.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이요, 이제 목축업을 했죠. 양을 쳤습니다. 그 당시 이제 그 이스라엘의 주업이 농업이 아니고 이제 양 치는 것들이 주업이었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목축업을 했으니까 그 양 한 다리만 건너가면 다 뭐예요? 이제 양 치는 것을 다 경험하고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흔하게 알 수 있는 비유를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비유의 핵심은 이제 다음 주에 또 더 자세하게 이제 말씀하겠지만 오늘 요약하면 이겁니다. 하나님께 주신 구원의 길 위에 들어가는 것은 전부 강도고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길로 가는 자가 목자인데 이 목자는 자기 양이 그 목소리를 알아듣는다는 것입니다. 제가요, 그 TV를 잘 보지 않는데 요즘에 인터넷 보면 짤방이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laughs> 짧게 짧게요. 근데 그 중에 하나 보니까 그게 나오더라고요. 오리를 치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이 사람이 오리를 어떻게 하는 거냐면 따로 안 해요. 부르면요, 오리가요, 수천 마리가 쭉 따라 나와요. 그리고요, 가자! 그럼 뭐예요? 오리가 또 쭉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신기해가지고 그 세상에 이런 일이 그 팀이요, 가서 촬영한 거예요. 그래서 말을 알아듣나 해서요, 다른 사람이 하니까 오리가 맨 처음에는 헌뜻 따라가려고 하다가 말 들어보니까 아니거든요. 오리가 따르려고 하다가 다 딴 데로 가버려요. 왜냐하면 주인의 옷을 딱 입고 했거든요. 근데 주인이 다른 옷 입고 와도요, 가자 하니까 어떻게 오리들이 갑자기 후 하더니 훅 따라가는 거예요. 그거 보면서 저는 오늘 성경이 또 생각났었거든요. 그때요. 그 오리도 <laughs> 자기 치는 그 목자의 뭘 알아요? 음성을 압니다. 근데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1절에 2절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아멘. 아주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집에 가실 때 혹시 창문 넘어가시나요? 아니잖아요. 문 열고 들어가시죠. 그렇죠? 왜요? 그 집의 주인이니까 문 열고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담손님이나 <laughs> 이런 분들은 어디로 들어오시죠? 창문이나 문 아닌 다른 곳으로 넘어갑니다. 그게 뭐예요? 강도고 절도하는 겁니다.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그러면요, 우리가 봐야 될 게 뭐냐? 중요해 보일 것은 그 양의 목자는 누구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문을 통하여, 이 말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구원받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방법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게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 얘기하는 거예요. 절도는 뭔지 아십니까? 물건만 쓱 집어가는 게 절도예요. 강도는 뭐죠? 강제로 강탈하는 게 뭐예요? 강도입니다. 사람을 상하게 하는 게 강도예요. 결국은 뭐 하는 거예요? 뺏어가는 거예요. 그게 뭘 뺏어가는 겁니까? 바로 다른 구원을 주장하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얘기가 뭐냐? 창세기 3장 사건이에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하나님과 사람과 영원히 살 수 있는 비밀을 하나 주셨어요. 약속을 하나 주셨어요. 그 약속이 뭐냐? 창세기 2장 17절의 약속이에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어요. 반대로 얘기하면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아니하면 하나님과 영원히 살 수 있는 그 약속이 주어진 거였어요. 근데 그 약속이 어떻게 깨어집니까? 바로 사단의 속임수가 와서요. 사단이 속입니다. 뭐라고 속입니까? 정녕 죽지 아니하리라. 네 가지 거짓말합니다. 죽지 아니할 것이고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게 될 것이다. 이 네 가지 거짓말하니까요, 사람이 홀라당 넘어가서 뭐예요? 어떻게 보입니까? 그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열매를 먹고 남편도 주고 같이 하나님을 떠나서 멸망과 저주 상태에 빠져버리게 된 것이죠. 그래서요, 우리가요, 다른 데로 넘어가게 하는 것이 바로 뭡니까?
절도요, 강도고 사단 마귀가 하는 짓이에요. 근데 성경은요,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분명하게 얘기하고 계시고, 사도행전 4장 12절에 사도 바울도 이렇게, 사도 베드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천하 사람 중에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라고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핵심이 있습니다. 성경의 핵심은 다른 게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착각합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 얘기하는 줄 압니다. 아닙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성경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얘기하는 겁니다. 그게 다른 점이에요. 우리가 많은 길 중에 예수 그리스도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얘기하는 거예요. 왜 그럽니까? 많은 다른 구원의 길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로서의 구원의 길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란 얘기예요. 성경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사람의 근본 문제는요, 어떤 사상, 어떤 철학, 어떤 과학, 돈, 능력으로요 해결할 수 없다는 겁니다. 사람의 문제는 영적 존재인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서 죄 가운데 빠져서 사단과 마귀의 노예되는 것이 이 근본 문제인데, 이것을요 사람이 스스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사단의 노예되어서 철저하게 눌려있고 영적 문제로 시달리고 정신 문제, 육신의 문제, 내세 문제, 후대 문제로 철저하게 고통받고 완전히 정신 나가 있기 때문에 사람 스스로요 이걸 도저히 해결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그리스도로 보내주셔서 사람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의 뜻이 뭡니까? 구원자예요. 마태복음 1장 21절에 보니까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자기 백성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구원자라는 그 이름입니다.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바로 뭡니까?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일을 하신 것입니다. 선지자로서 하나님 떠난 사람에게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을 직접 열어주셨고요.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제사장으로서 피를 다 쏟으심으로써 우리 사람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하셨습니다. 참된 왕으로서 사단과 마귀의 모든 것을 꺾으신 증거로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고백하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이 바로 성경 전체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사도 바울은요, 로마서 10장 9절 10절에 이렇게 요약해냈습니다. 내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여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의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 성도님들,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알고 믿는 것이요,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다른 건요, 다 그 안에서요 따라오는 겁니다. 혹시 고구마 줄기 한번 캐보셨나요? 고구마 줄기 캐는 거예요. 간단합니다. 하나만 딱 집으면 어떻게 되죠? 두두두두둑 나옵니다. 우리가요, 정말 이게요, 이게 좀 비유하기 좀 그런데 이 복음도요, 고구마 줄기 같아요. 딱 하나 제대로 예수 그리스도 언약 딱 붙잡잖아요. 그럼 그 다음 거는요, 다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따로 해야 될 게 없어요. 하나님께서요, 완벽하게 인도하시고요, 이끌어 가십니다. 그 이따가 또 자세히 보고요. 또 하나님의 증거가요, 다른 게 있는 게 아니에요. 다른 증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증거는요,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사도 요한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한일서 5장 9절 10절에 만일 우리가 사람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한 증언하는 것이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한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증거가 뭐라고요? 그 아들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언하신다는 거예요. 즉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것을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증언하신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다른 거 받고 붙잡고 할 이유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신봉중앙 성도님들은요, 딱 한 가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붙잡는 중요한 응답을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3절을 보겠습니다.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아멘. 그럼 구원의 문을 여는 문지기가 누굴까요? 저는 아닙니다. <laughs> 그냥 한번 던져봤습니다. 저는 아니고요. 누굴까요? 성경대로 얘기하면요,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왜냐? 그 성령께서 그 문을 여시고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보니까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다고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먼저냐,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냐, 계란이 먼저냐, 닭이 먼저냐, 이거 똑같은데요. 결국 똑같은 얘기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게 바로 뭐죠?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우리에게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볼 게 뭐냐? 3절에 볼 때 하나님 자녀의 특징을요, 오늘 말씀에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냐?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오늘 말씀처럼요, 오늘 제목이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이게 왜 중요하냐? 제가요, 현장에서 전도하고 또 영접의 역사 일어날 때마다 느끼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이 있구나 라는 것을 너무나 느낍니다. 왜냐하면 다른 걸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얘기할 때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이요, 예비되어 있더라고요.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선택받은 자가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양은 그의 음성을 듣는다는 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봉중앙교회 성도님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중요한 응답들이 넘치시기 바랍니다. 근데요, 세 번째로 볼 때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부르신답니다. 이게요, 너무 은혜예요. 우리가 하나님 뭉퉁그려서 그냥 야, 다 일로 와 하고 부르신 게 아니라요, 한 명 한 명 부른 거예요. 김은양 이렇게 부르신 거예요. 김은택 이렇게 부르신 거예요. 왜 부른지는 저 둘은 알 겁니다. <laughs> 왜 부르셨어요? 우리 이름을요, 하나님께서 한 명 한 명이요, 지명해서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부를 때 우리가 뭐예요? 지난주 말씀대로 내가 인자를 믿느냐? 라고 부를 때 우리는 뭐라고 대답합니까? 주여, 내가 믿나이다 고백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요, 그럼 우리를 어떻게 생각합니까? 우리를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요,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함께 하신 겁니다. 근데요, 여기 또 재밌는 말이 나오더라고요. 인도하여 내느니라 이 말씀 볼 때요, 그냥 인도하여 내느니라 보니까 그런가 보다 했는데, 이게 또 말씀을 잘 보니까 재밌는 표현이 들어있더라고요. 인도하여 내느니라 이 말, 인도하여 나가다 이런 뜻인데 또 뭔 뜻이냐면 이끌어내다 이 뜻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그 히브리어나 헬라어 보면요, 이게 격이 있어요. 우리나라 말은 그냥 인도하여 내는 이렇게 되는데, 히브리어 헬라어는 수동태, 능동태, 과거, 시제, 현재 뭐 이런 게 굉장히 막 여러 가지 섞여 있거든요. 근데 보면 뭐냐면 과거형입니다. 또 과거 완료형이에요. 끝났고요. 또 뭐냐면 능동태가 아니라 수동태예요. 그러니까 내가 인도 받는 게 아니고 누구요? 이끌어내는 거예요. 누가요? 우리 이름을 부르신 그분이 우리를 끌어내시는 거예요. 어디 가운데서요? 창세기 3장의 저주 가운데, 영원한 멸망 저주 가운데 놔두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뭐 하신 거예요? 끌고 <laughs> 나가시는 거예요. 이끌어 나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유가 있어요. 그럼 왜 끌어내실까요? 우리는 특징이 있어요. 우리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영적으로도요, 관성의 법칙이 있어요. 웬간해서 안 바꿔요. <laughs> 웬간해서요, 여기가 좁사오니 하고요, 거기서 주저앉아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 하세요? 끌고 가시는 거예요. 근데 이유가 있어요. 왜 끌고 가실까요?
생각해 보세요. 그 양의 우리예요. 계속 갇혀 있으면 양은 어떻게 돼요? 목마르고요, 배고파요. 왜 끌어내요? 좋은 꼴을 먹이고 물을 먹이기 위해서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결국 우리한테 뭘 주기 위해서요? 좋은 것, 선한 것을 주기 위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요, 걱정할 게 없어요. 왜요? 우리를 지명해서 부르셨다는 거예요. 지명해서 불렀다는 얘기는 엄청난 얘기가 들어있어요. 우리를요, 잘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필요와 소용과 모든 것을 알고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요, 그 인도하여 내시는데 내가 인도받는 게 아니라 누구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좋은 곳 주기 위해서 만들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요, 염려하고 걱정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끌고 가시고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성경이요, 빌립보서인데 빌립보서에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 뭐냐면 빌립보서 1장 6절에 보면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지 우리는 확신한다는 거예요. 시작하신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이끌어 가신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마지막 마치시는 것도 누구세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요, 염려하고 걱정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제가 고백하는 게 뭐냐면 우리 신봉중앙교회에서요, 아마 제가 제일 걱정도 없고 염려가 없을 겁니다. 근데 그 이유가 있어요. 제가 대단한 능력이 있어 그게 전혀 아닙니다. <laughs> 뭐냐면 우리 신봉중앙교회를요, 예수님께서 목자 되셔서 인도해 가시는 걸요, 저는 보고 있고 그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장로님도 보셨을 거예요. 몇 가지 일이 있을 뻔한 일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증거를 주신 것이고요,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요, 우리 신봉중앙교회가 앞으로요, 문제가 안 오면 좋겠지만 옵니다. 올 거예요. 아마 큰 부흥이 일어나기 전에 아마 더 큰 문제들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때요, 우리 신봉중앙교회 성도님들이요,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인도하신 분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 언약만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만 붙잡으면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 이게 있어요. 홍해 앞에 갖다 놓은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여리고 앞에 갖다 놓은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왜 갖다 놓으셨어요? 홍해를 가르시고 요단강을 가르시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그 앞에 갖다 놓은 거예요. 근데 거기서 왜 여기다가 갖다 놨습니까? 했던 사람들 어떻게 됐습니까?
그 사람들은요, 뭐 응답을요 못 들어봤어요. 못 들어갔어요. 그래서 저는요, 우리 성도님 부탁드리고 싶어요. 그 응답의 현장에 우리 성도님들이 한 분도 빠지질 않길 바랍니다. 우리 신봉중앙교회가 나중에요, 전 세계 복음화하는 현장에, 전 세계 90%의 미자립교회 살린 현장에 쓰임 받을 텐데 그때 빠지는 분이 없길 바랍니다. 너무나 가슴 아프잖아요. 제가 제 아내한테 가끔가다 얘기하거든요. 나중에 응답받은 현장에 없어지지 말고 잘 붙어 있으라. 건강관리 잘하고 딴 데 가지 말고 <laughs> 잘 있으라. 그 말 하거든요. 그럼 아내가 아마 속으로 생각해요. 지금 구름이라도 보여야지 뭘 얘기하지 그럴지 모르겠지만 저는요, 분명한 하나님을 믿거든요. 왜냐? 하나님이 이곳까지 인도하셨고 앞으로 인도하실 것이고 하나님이 주신 그 언약을 반드시 성취하실 것을요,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이 응답을 우리 성도님들도 같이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요, 기억할 게 있습니다. 그러면 교회만 그런가요? 교회만 특수하게 그럽니까? 아니란 얘기예요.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 또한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뭐 하신다는 거예요? 인도하고 보호하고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시고 정말 염려 걱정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것만 하셔도요, 그것만 하셔도 10년은 젊어지십니다. 요즘에 안티에이징 하잖아요. 나이에 젊었지 않게 젊어진 거 얘기하잖아요. 스트레스만 내려놔도 걱정만 내려놔도요, 훨씬 젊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자유와 행복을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4절 5절을 보겠습니다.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아멘. 제가 그때 아침 좀 서론 얘기할 때 말씀드렸죠. 그 세상에 이런 일이. 사단은요, 어떻게 속입니까? 광명의 천사의 옷을 입고 와서요, 날 따라라 이럽니다. 날 따르면 돈도 많이 생기고 건강도 좋아지고 많은 것도 얻게 될 거야 라고 속입니다. 그게 바로 뭐예요? 사단의 속임수예요. 근데 그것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 어떻게 하냐? 우리 성도분 안에 계신 성령이 알게 하시고 따라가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따라가게 됩니다. 근데 오늘 보면 첫 번째 보니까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기 양 얘기합니다. 우리 소속이 어디가 있습니까? 우리 소속은요, 예수를 그리스도 믿는 순간에 우리의 소속이 바뀌었어요. 더 이상 사단 마귀 소속이 아니라요, 누구 소속이에요? 하나님 소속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따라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다 내놓은 후에 돼 있는데 여기서 또 재밌더라고요. 여기도 혹시나 해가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똑같더라고요. 과거 완료형 수동태예요. 하나님이 뭐 하신다는 거예요? 끌고 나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몰아내다라는 뜻이 있어요. 왜 몰아내요? 또 우리 말씀드린 대로 진짜 안 바뀌려고 그래요. 제 자신이 봐도요, 느끼는 게 하나 있어요. 어떨 때 문제 사건들 오잖아요. 어떨 때는 제 자신이 언제 비참해질 때가 있어요. 뭐가 비참해질 때냐? 가장 비참해질 때가 솔직히 그거잖아요. 나의 무능과 연약함과 정말 강아지도 아니고, 그 강아지들 그거 있지 않습니까? 토한 거 또 집어먹고 토하고 또 집어먹고 토하고 계속 하잖아요. 그래서 강아지라고 그러잖아요. 그쵸? 근데 내가 그런 모습을 <laughs> 발견할 때 그 강아지 같이 또 잘못한 거 또 잘못하고 또 반복되어지고 그럴 때 사단은 뭐라고 공격되죠? 그래, 네 꼬라지 그 모양이잖아. 공격 들어올 때 뭐가 됩니까? 마음이 확 무너지잖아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요, 느끼는 게 있어요. 그 상태로 무너지면 안 되잖아요. 그 하나님께서 뭐 하세요? 내몰아내는 거예요. 그 상태에 있지 말고 나가라는 거예요. 그리고요, 그 후에 앞서가신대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 말이요, 다가오는 게 뭐냐면, 성경에 보면 지금 개역 개정판은 없어졌는데 체휼이란 말이 나와요. 체휼. 이 체휼이란 말이요, 좀 너무 감동되는 말이에요. 뭐냐면 그리스도께서요, 왜 고난당하셨습니까? 우리 모든 것을요, 우리 사람의 모든 것을요, 체휼하신 거예요. 체휼이란 말은 동정하다라는 뜻이 있는데, 동정하는 것이 그냥 아이고 안타깝다 이 얘기가 아니에요. 내가 그것을 경험해 보고 나서 그거에 대해서 안타까워하는 마음 갖는 게 그게 체휼이에요. 우리 그리스도께서요, 우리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잖아요. 그래서 뭐예요? 모든 것을 다 당해보셨어요. 배고픔도 처해보시고 40일 금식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뭐예요? 쉬운 말로 가장 믿던 제자에게 뭐했어요? 뒤통수 맞아보시고. 그렇죠. 그리고 가장 믿었던 놈에게 또 뭐도 당해요? 저주까지 당해봤어요. 그렇죠. 이건 뭐예요? 쌍뒤통수잖아요. 믿었던 놈, 좀 괜찮은 놈은 뭐예요? 자기 팔아먹고. 자기는 죽어도 주를 따르리다 했던 놈은 뭐예요? 저주하고 떠나가 버리고. 당했잖아요. 혹시 예수님처럼 더 당하신 분 계십니까?
당하셨으면 여기 앉아 계실 수 없잖아요. 십자가는 안 박히셨잖아요. 그런 일들을 그리스도께서 다 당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체휼하셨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그리스도께서 그 모든 것을 뭐 하셨어요? 승리하셨어요. 그 승리하신 주님이 우리를 뭐 하신다고요? 긍휼히 여기신다는 거예요. 그 히브리서 4장 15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이 얘기 뭐예요? 모든 것을 다 뭐 하시는 분이라는 겁니까? 이기신, 승리하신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요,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체휼하신 그분이 누구 함께 하십니까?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뭐라고 또 얘기하냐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얘기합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 선택받은 자의 특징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그 따라가는 거예요. 그 이유가 그 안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얘기합니다. 이유가 있어요. 결국 주인이 누구냐는 겁니다. 우리가 결론으로 6절 보면요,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되어 있습니다. 목자와 양에 대한 비유는요, 구약에도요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유가 있어요. 왜냐? 유대인들, 이스라엘의 주업이 아브라함 때부터 주업이 뭐였어요? 양치기였어요. 목축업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때부터 계속해서 이제 양 비유, 목자 비유를요, 성경에 보면요, 구약에요, 좀 거짓말 보태서 많이 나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우리가 봐야 될 게 있는 게 대표적으로 한 가지만 얘기하고 끝나겠습니다. 우리 화면 띄워주시고요. 대표적인 거 기억하면 시편 23편이죠. 시편 23편. 네. 시편 23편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이 말씀이 우리 신봉중앙교회 모든 성도분들에게 성취되어지고 응답되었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응답으로 누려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명하서 불러내시고 이끄셔서 만들어 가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하였습니다. 우리가 다른 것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 따라가는 중요한 응답들이 누려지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 읽었던 시편 23편의 말씀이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사오니 한 주간 동안 이 말씀 성취의 응답을 누리게 하여 주옵시고, 다음 주에 모일 때는 증인들로서 세워지는 중요한 축복의 응답들이 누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걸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